포르투에 숨겨진 보석, 볼사 궁전. 여러분도 꼭 한번 가보셔야 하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포르투의 심장부에 자리 잡은 볼사 궁전은 단순히 예쁜 건물이 아니에요. 역사와 건축학적 아름다움이 가득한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죠. 십구 세기에 지어진 이곳은 증권거래소로 사용되었지만 그 비밀은 상업적인 부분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웅장한 만국홀이 여러분을 맞이할 거예요. 세계 각국의 외교관들이 바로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역사적인 협상을 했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 알함브라 궁전에서 영감을 받은 아랍 룸은 아름다운 무어 양식으로 꾸며져 있어 마치 모로코 궁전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황금의 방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금박과 정교한 디자인으로 장식되어 있어 말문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워요. 그리고 십구 세기의 우아함과 왕실의 위엄이 만나는 장엄한 법정도 놓치지 마세요. 마치 드라마 대장금의 궁궐처럼 화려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볼사 궁전은 단순히 역사적인 장소만은 아니에요. 콘서트, 문화, 행사, 심지어 결혼식까지 열리는 활기 넘치는 공간이기도 하죠. 마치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복합 문화 공간 같아요. 포르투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건축학적 걸작은 꼭 방문해야 할 필수 코스입니다. 단순히 사진만 찍는 것이 아니라 잊지 못할 이야기를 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무엇을 망설이고 있나요? 버킷리스트에 볼사 궁전을 추가하고 포르투의 숨겨진 비밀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마치 국립중앙박물관처럼 한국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